저는 언론인이자 시인이며 캘리그라피 작가입니다.
I like my whiskey without a chase. You think that drinking's a sin, but we've been brothers since we were eight. So let's have a toast with tea and gin.
맞 잡았다. 어, 맞잡았습니다.
I think we're all gonna be okay.
<laughs>
You think our time is up? We're all different, but still the same. You can say that again. Don't care whatever you are. Everyone's got
입을 말리기 좋은 날입니다.
Who am I not to believe them? Although we're different, you're still a friend. Tell myself one man's poison's another man's medicine. Be a gentleman, each to his own, but be your own man. Although we're different, you're still a friend. Tell myself one man's poison's another man's medicine. One man's medicine. Whoa. Mm. Oh.
선풍기 바람 좋은 청운재로 초대합니다.
I like to jump out.
신발 한 짝이 감쪽같이 사라졌습니다.
네, 어젯밤에 진순이가 왔다 갔다 하더니 어, 슬리퍼를 물어간 것 같아요. 이 심증은 있는데 물증이 없어서 네, 지금 <laughs> 일단 진순이 어, 집으로 어, 슬리퍼를 좀 찾으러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어, 지난번에도 뭐 물어가고 그랬었는데 일단 물증이 없으니 뭐라고 할 수는 없고 어, 진순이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참. 네. 아, 신발이 저기 있네요, 저기. 너 돌돌이, 아, 너 돌돌이는 아닌 것 같고. 진순이 네 엄마 있어. 어, 분명히 네 엄마가 이거 가져간 것 같아. 너 진순이, 너 <laughs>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야, 너 이거 신발 네가 물어갔어? 어? 어? 네가 물었어? 신발 좀 물, 신발 좀 물고 다니지 마. 야.
야야야야.
진순이 애교에 추궁을 못하겠습니다.
신발 물어가지 마. 알았지? 약속, 약속, 약속. 그래. 신발 물어가지 마. 어. 신발 물어가는 개. 딱 느낌이 오는데. 신발 지지 물어가는 거 아니야. 알았지? 야, 이거 봐봐. 신발, 신발 물어가는 거 아니야, 지지. 응? 딴청 피우는 거 봐. <laughs> 에이. 인간적으로 솔직히 얘기해. 아, 개간적으로 <laughs> 솔직히 얘기해봐. 너지? <laughs> 네, 지금 청포대 해수욕장에 왔습니다. 어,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 예. 오늘 좀 맛을 좀 잡아보려고, 네, 청포대 해수욕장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맛을 좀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laughs> 맛 잡았다. 아, 맛 잡았습니다. <laughs> 맛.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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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짜. 오! 또 잡았습니다. <laughs> 동그란 게 이런데. <laughs> 아따. 안 남아서 삽으로 캤습니다. <laughs>
올라오면 안 되는데.
많이 잡으셨습니까?
아, 예, 예.
뭐 잡으시는 거예요?
아무거나 잡히는 대로.
아무거나?
아, 마구잡이로 그냥.
<laughs> 네. 어, 어디서 오셨어요?
양산이요.
양산. 그 통도사 있는 데 아닌가?
아, 맞아요.
그죠?
예, 예. 사 먹는 게 낫겠는데, 그죠?
그러니까. <laughs> 오, 네, 잡으셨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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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laughs> 많이 잡으셨죠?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예, 다른 분들은 수영복 입고 수영하는데 긴 팔에 긴 바지에 모자에, 예, 이러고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이제 물이 서서히 들어옵니다. 이제 서서히 좀 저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예, 일곱 개밖에 못 잡았습니다. 예전에 왕년에는 어, 방맛조개라는 소문이 있었는데 오늘은 이거밖에 <laughs> 네, 못 잡았습니다. 어, 이만 철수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해가 너무 따갑고 지금 물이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자, 철수합니다. 바닷물을 좀 떠왔는데 지금 어, 모래 때문에 해감을 시키고 있어요. 지금 아이들이 지금 다 나와서 모래를 지금 뱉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조금 더 담가 놓고 음, 모래가 다 빠지면 예, 구워서 어, 저녁에 맥주 한잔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좀 더 어, 담가 두겠습니다. 네.
이불이 바람 그네를 탑니다. 못 본 걸로 해주세요. 텃밭에서 따온 토마토입니다. 오늘 간식입니다.
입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밖에 나가서 일 좀 하고 왔는데 완전히 땀으로 목욕을 했어요. <laughs> 그래서 어, 당 떨어진 것 같아. <laughs> 좀 단게 좀 땡겨요. 그래서 토마토에 설탕을 좀 뿌려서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마토를 어, 엊그제 따서 냉장고에다 넣어놨었어요. 굉장히 시원해요. 더위가 좀 가시는 것 같아요. 토마토 하나인데 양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하나 다 먹으면 배부를 것 같아요. <laughs> 네.
마지막입니다. 어, 진짜 맛있다. 어.
뒤뜰에 맥문동 꽃잔치 한창입니다. 코스모스 꽃말은 순정입니다. 마음으로 품었던 사랑입니다. 홀로 피고 지는 순정입니다. 하늘도 홀로 붉어지고 있습니다.
어, 아까 낮에 잡아온 맛입니다. 어, 이거를 좀 구워서 먹어보려고 지금 후라이팬에 네, 굽고 있습니다.
벌써 군침이 고입니다.
맛이 어떤 맛인지 보겠습니다. 바다 맛이네, 바다 맛. <laughs> 정말 맛있어요. 내일 또 잡으러 가야 되나? 어, 진짜 맛있다. 이게 간을 안 해도 바닷물에 음, 담가져 있어서 짭조름해요. 음, 맛있다. 역시 맛이야. 그죠? 음.
맛이 벌써 다 먹었어요. 아, <laughs> 또 잡으러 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어.
맥주 한 잔의 행복입니다.
이제 조금 더 날씨가 좀 선선해지면 돌게 잡으러 가야 돼요. <laughs> 어.
선풍기 애쓰는 여름밤입니다. 취중 캘리입니다.
열대야라고 글씨를 어, 써놨습니다. 요즘에 날씨가 아, 정말 잠들기 어려울 정도로 덥죠. 네, 여기 작은 글씨로 선풍기 아래서 죽은 척하기, 네, <laughs> 네, 이렇게 써놨습니다. 네, 어, 선풍기 어, 켜놓고 그 아래에서 죽은 척하며 쉬는 것 <laughs> 최고의 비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너무 더워서 어, 잠이 안 오실 때는 어, 청운재 유튜브 보시면 잠이 아주 잘 옵니다. <laughs> 네, 어, 비서법으로 네, 청운재 유튜브를 적극 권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꿈까지 시원한 여름밤 되시길 기원합니다.